30분까지 뭐 할까? 이거 하다가 멈추면은 또 이게 컨텐츠가 재미가 없으니까. 요걸 그냥 까고 있을까? 뭐야? 아씨, 좋은 건 줄 알았네. 잠깐만. 아, 방어구랑 악세? 그날 지호가 뭐 만든다고 하지 않았었냐? 장갑이랑 팔찌? 알았어. 팔찌 제작합니다. 10% 확률로 이게 나올 수도 있어. 별빛 팔찌가 나올 수 있어. 참! 와! 와! 야! 아니, 초대성공은 아니고 대성공이네. 아, 근데 이거 초대성공이 떠야지 이게 나오는데. 아, 까비. 자, 이거 대성공 떴죠? 축 바를게요. 1강이 85%, 2강이 15%. 고! 저주 바를게요. 8! 아니야. 요게 아니야. 이거 금색으로 빵 뜨거든? 8! 아니야. 아, 이거 아닌데. 이게 있어. 빛이 있어. 8강이면은 딱 뜨는 그 빛이 있거든? 제발! 열받네요. 8! 이거 7 뜨면 그냥 써야 돼. 이거 7 뜨면 그냥 써야 돼. 없어, 이제. 마지막. 떠! 안 떠. 그냥 쓸게요. 아, 승질나. 아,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야? 적당히 안 떠야 되는데. 합니다. 초대성공은 파괴자의 장갑이 나옵니다. 고! 와! 봤어요? 초대성공이 떴어요! 너무 행복해요. 어우, 기분 너무 좋아. 여러분들 지금 배 아픈가요? 배 아프면 안 되는데. 예, 축하해 주실 거죠? 예, 가보자. Let's go. Go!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각광! 아니야. 이거 파란색이잖아, 지금. 노란색! 아씨, 파란색이야. 아, 열받아, 진짜. 파란색! 아, 야, 파란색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노란색이 떠야지, 은희야. 파란색이 뜨면 되니? 은희 왜 그러니? 정신 차려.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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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아씨, 자꾸. 이거 왜 자꾸 파란색 뜨는 거야? 열받게. 8! 나이스! 떴다! 봤지, 봤지? 배경이 틀려요. 이 노란색으로 빵! 이렇게 배경 봤지, 봤지?
여기서 또 문제야. 방을 찍을지 회피를 찍을지 여기에서 내가 맨날 고민을 하거든? 아, 그것도 그런가? 잠깐만. 이게 방어가 뜨긴 해야 되네, 여기서. 맞지? 장갑은 우리 당분간 바꿀 일이 없을 거니까. 제발! 씨바 HP. 고! MP 자연회복. 여기서 겁나 잘 떠야 되거든? 제발. 제발, 제발. 여기 잘 떠야 돼. 깡공! 어! 스공 떴다! 아이, not bad야, not bad. 스공 36 떴는데 not bad야. 괜찮아, 괜찮아. 스발, MP 자연 회복 진짜 뒤진다. MP 그만 나와라고. MP 그냥 그만 나와라. 스방 말고. 깡방 나와라. 제발. 아, 깡방인데 20이야. 아, 진짜. 내가 여기서 타협 보잖아. 그럼 나는 X이야. 타협을 보지 않을게요. MP 마물 꺼져. 스킬 회피야, 이거. 아, 스킬 회피가 떴는데? 깡회면은 모르겠는데 스킬 회피가 떴어. 진짜 왜 이런 게 뜨는 거야, 열받게. 아, 진짜 열받는다. 아, 근데 플레이어 방어력? 나쁘지 않긴 한데 여기서 타협 보면은 진짜 타협 볼 수밖에 없네. 지금 재료가 없어갖고 제작을 할 수가 없네. 제작을 해도 몇 개 제작 못해. 지금 7개밖에 없어.
우와.
일반 공격력, 플레이어 공격력.
역대급이다. 혹시 진짜 와, 내일,
아, 제발.
계시는 분들이죠?
아, 제발.
네?
왔어요?
겁나, 네, 루미나 없고.
루미나 TV 다시 강제 들어와.
<laughs> 아, 기모띠.
루미나님
너무 좋구요. 자, 요렇게 쓸게요.
조련사님 뭐 열심히 뛰어오고,
그냥 여기서 타협을 볼게요. 이게 바로 타협이지.
그래야 끝나가. 아, 저 물품씨 누구십니까?
맞지? 이게 타협이야, 바로. 좋아.
아, 오늘은 용서해 줄 수 있어.
예, 딱 저게 타협이지.
아, 안 돼, 안 돼.
아, 오늘 머리를.
개꿀.